아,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최준우입니다. 오늘은 왜 갑자기 이걸 키게 되었냐, 바로 저 대신 이거 게임을 진행해줄 분을 모셔왔습니다. 바로바로 변신 말티즈 사장. <clears throat> 어, 이보게 안녕하세요. 최준우가 부탁한 게 자네들인가? 좋아, 내가 아주 잘 가르쳐주도록 하지. 네, 내가 이미 녀석들을 잡아놨단 말이야. 이게 뭔가? <clears throat> 최준우 들어가! 왜 너만 나와, 이 못된 놈! <clears throat> 어쨌건 게임을 계속 진행해보겠네.
딸랑딸랑 방울 소리가 들리면 조심해. 지시드스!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모니터가 가만히 내가 만든
근데 내가 첫 번째 만에 얘를 잡았고 몇 번 한, 빈엿으로 몇 번 한 뒤에 잡았다네.
딸기는요?
진짜 오늘 운 미쳤다리.
금지! 내가 여기에 가둬버릴 거니까!
<clears throat> 어, 좀 작작하시죠, 말지. <clears throat> 최준우 들어가. 네가 내, 에이, 아이 모르겠다 진짜. 준비해두사 차례.
백사의 독을 맛보고 싶어? 나는 지 메두사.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음.
내 꼬리에 휘감기면 기분이 좋아져. 나갈 수는 없지만 말이지. 필살기는요? 아, 나보다 백사들이 더 위험한 건... 어? 벌써 독침에 당해버린 거야?
뭐야? 최준우 들어가.
백사의 독을 맛보고 싶어? 나는 지 메두사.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백사?
내 꼬리에 휘감기면 기분이 좋아져.
백사를 먹은 사이.
나갈 수는 없지만 말이지. 백사의 독을 맛보고 싶어?
야, 말티즈상 이거 자꾸 왜 봐? 들어가.
있으신가요? 내 꼬리에 휘감기면 기분이 좋아져. 나갈 수는 없지만 말이지. 필살기는요? 아, 나보다 백사들이 더 위험한 건... 어?
전투 한번 해보겠네. 덱자석.
신비 선생님의 고스트 스쿨!
얘로 먼저 가보겠네.
백사의 독을 맛보고 싶어?
아직은 거대고 <clears throat> 아직은 거대 고스트에서 주위 오르막 강들을 못 잡았다네.
개인기 있으신가요? 내 꼬리에 휘감기면 기분이 좋아져.
상자가 아직 안 남아있어서 말이야.
나갈 수는 없지만 말이지.
짜증나게 죽겠네 진짜.
필살기는요?
발로 빼고.
나보다
자, 여기 시도스를 넣어줄 거네.
딸랑딸랑 방울 소리가 들리면 조심해. 쥐!
음, 전투를 해보겠네. 아, 뭐가 나오는지 봐야지. 뭐가 나오지? 여기에선? 이게 무언가? 들어가!
나한테 맡겨.
자, 내가 한번 해보겠네. 야, 말티즈 잘할 수 있어? 들어가! 오, 잘하는데. 들어가!
말티즈 진 근데 초보치곤 너무 잘 들어가! 아니 말티즈 위쪽 좀 해. 들어가! 내가 바로 말티즈님이시다. 어디 보자. 이렇게 또 아니 미친! 말 말티즈 제대로 하고 있는 거 맞아? 나만 믿었어. 내가 이래봬도 한자 내가 이래봬도 천사라는 말이야. 백사의 독을 맛봤는데도 아무것도 안 났다네. 아, 지금까지 상처가 남아있는 게 더 신기하지. 아, 백사의 독을 맡아봤구나. 아, 어땠어? 어, 뭐 이럭저럭 좋아라고 해야 되나? 어머, 하다 보니까 벌써 객기까지 와버렸네. 아니네, 마코일망이네. 말 바꿨네. 자, 오! 그냥 쏙쏙 가버려버리네. 실버스 한번 써줘야지. 자, 이젠 우리 배, 아이, 모르, 아이, 모르겠다. 그냥 써.
내 독침을 피할 수는 없어.
이안.
뱀파이어 왕족의 힘!
이 돼지도 써버려. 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똑착, 똑, 똑착. 이게 무엇인가? 자, 이렇게 톡착해주고. 아, 잠깐만, 아까 전에 뭐가 나왔던 것 같은데. 나왔었어, 심의마크. 들어가! 나 까칠한 강아지야. 모두들 엉덩이 탐정 본방송하고 와. 이보게 엉덩이 탐정. 어때, 똑같지? 목소리 한번 비교해봐. 난 언제든 좋으니까. 댓글도 확인할 수 있고 말이야. 어쩌 어쩌. 후짜. 이렇게 해서 똑짝똑.
내 몸 어때?
이렇게. 이렇게.
독침을 피할 수는 없어.
뱀파이어 왕족의 힘!
이렇게. 결과는 다음 주에 공개하겠네. 안녕. 안녕은 내가.